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우양입니다. 자, 이 우양 같은 경우는요, 지금 주가 상승 멈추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자, 오늘 같은 경우 국내 시장 굉장히 안 좋죠. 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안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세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우양만큼은 주가가 반대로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우양 같은 경우는 이십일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오늘도 오십이 주 신고가 한 번 더 갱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보시면은 외인들 같은 경우 좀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을 많이 출회를 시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좀 매도세가 좀 강한 모습들. 하지만 법인, 기타 법인에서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방어를 좀 주가 방어를 좀 잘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우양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사실 이제 냉동김밥 관련돼 가지고 그리고 캐디언 관련된 이제 모멘텀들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냉동 캐디언 여파로 인해서 냉동김밥의 매출이, 해외 매출이 급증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중국의 시장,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중국 학부모들이 관, 이 냉동김밥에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해서 이제 중국 시장에서도 매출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 좀 잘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우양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냉동 핫도그도 같이 제, 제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우양의 냉동 핫도그 또한 계속해서 이제 해외에서 매출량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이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해서 주가가 크게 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최근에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에 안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모멘텀 있고 그리고 실적 위주의 종목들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꾸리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이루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우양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우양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좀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어, 이 우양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문의 문자들 계속해서 막 보내주실 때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들이 꼭 있어요. 뭐 이제 종목 상담이니까 당연히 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뭐 손절을 해야 되는지, 뭐 익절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물을 타야 되는지 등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들이 다채롭고요. 그리고 또 이제 종목 추천 관련돼 가지고는 모멘텀들, 최근에 모멘텀들 많죠. 뭐 이차전지 관련된 모멘텀들도 있겠지만 지금 이제 최근에는 이제 케이팝 그리고 이 한한령 해제 관련된 기대감들 좀 이제 계속해서 모멘텀으로 더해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은데, 자, 그런 모멘텀 관련돼서 어떤 종목을 추천을 해줄 수 있는지 관련된 문의 문자들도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맨 마지막으로는 이 세력들 관련돼서 은근히 많이 문의 문자를 주시더라고요. 이 세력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 또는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뭐 전조현상이 어떻게 있는, 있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은데요. 자, 사실 말씀드리면요, 어, 이 세력 같은 경우는 사실 대응 방법이 되게 간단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알고 있는 이제 경제부 기자님들과 그리고 이제 여의도 증권가, 증권, 증권가 인맥들까지 싹 다 총동원해서 이 자료를 좀 만들어 왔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것도 많은데, 맞는데요. 자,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엠바고가 걸렸냐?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일단 내용 살짝만 말씀드리면요, 어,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이 시장에, 우양 같은 경우 시장에 아직까지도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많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엠바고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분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냉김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냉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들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